귀여워.
네, 어, 잘 끝났습니다. <laughs> 네. 아, 아, 뭐 저는 사실 그 복무 이후로 그 사인회 하는 인원수가 줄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끝났 마지막이다라고 하면은 좀 당황스러워요. 막 벌써 이렇게 끝나나. 네. 되게 재밌었나요? <laughs> 아, 다행이네요.
네. 혼자 하니까 어때?
혼자 하니까 어, 좋은 점도 있는데 안 좋은 점도 있네요, 확실히.
안 좋은 점 뭔데?
일단은 뭐 좀 큰 사랑을 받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 그리고 뭔가 이제 내가 잘 유연하게 이렇게 진행을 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혼자 있으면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laughs> 그런 그 부딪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반말이야? 존댓말이야? <laughs> 네. 뭐, 아, 이거? 이거 하나씩 해볼까요?
아, 귀여워.
어, 이게, 이게 뭐예요?
호바오? 호바오?
고마지요?
귀여워.
성원이도 이거 다 했죠? 성원이가 어, 며칠 전에 폭풍 카톡을 했는데, 예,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좋게 좋게 생각하면서 이따 얘기 많이 할게요.
우와.
오빠 곰포즈 해줘, 곰포즈.
곰포즈?
어.
곰포즈. 곰포즈가 뭘까?
어,
이거 고릴라인가요?
바지 따로 뺐어요.
굉장히 동그란 안경인데. 잠깐만 있어요.
파이팅!
뉴진스 때문인가?
어, 어떡해.
아, 귀여워.
하이보이 가자.
아니, 오랜만이어서. 어.
하이보이 가자.
하이보이.
하이보이 가자. 시원하게 가자.
아, 내가 이거 진짜 안 한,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어, 귀여워.
마치 가슴 근육을 움직이는 것 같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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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많다.
아, 신나.
그거 쓰면 Ditto 쳐주는 거다.
Ditto, 아 Ditto 몰라.
그럼 Attention?
Ditto
Super Shy.
Super Shy. 파이팅.
잘하네.
박진영 아닌가?
안 돼. 오빠 귀 한 번만
여기.
음. 어디요?
귀여워. 여기도 어 귀여워.
캐릭터 해킹당해서 다행이다.
나 귀여워.
아, 귀여워.
무감정으로 들고 있는.
인사는 누구한테 하는 거야?
여러분에게. 빠졌어요.
귀여워. 뭐야? 귀, 귀 좀 빼줘, 여기.
이거? 아. 따뜻하다.
잘 어울려.
고마워.
편해 보인다.
이런 거 좋아요.
가져가.
야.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상품 스타일.
현우야, 안녕해줘. 안녕해줘.
여기도요.
아, 귀여워.
여기도 안녕 좀 해줘.
고양이다, 고양이.
귀여워.
아, 나 왜 이렇게 죄송해요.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어떡함.
옷도 없이.
어,
어, 너무 너무 귀엽다.
우와.
방울 너무 귀엽다.
아직 머리띠 사십 개 남았어요.
아싸! 화이팅!
사줄게 다 할 거지?
아, 그럼 그럼.
오케이.
다 가, 갖고 오시면 다 뭐 안 할 수 없잖아요.
아, 더, 더 사와도 돼요?
네?
더 사와도 돼요?
아니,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드림핀드로다. 잘 어울려.
이게 주문?
아브라카타브라.
아, 저기 덤블도어 교수님 불러가지고 잠깐. 백크 패트로놈! 이게 입는 게 궁금했어요? <laughs> 누가 가, 가지고 오셨어요?
질문이 너무
질문?
아니 있는 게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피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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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와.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션아, 여기.
아, 귀여워.
날 가져요.
뭐야? 엄청난다.
나 너무 너무 고마워가지고.
귀여워.
너무 이뻐.
네, 고마워요.
아니 아니 안돼.
어,
조금만 더.
여기
한 번만 더 뒤돌아볼 수 있어?
이런 거 해주세요.
뭐 해줘?
귀여워.
이런 거요?
귀여운 거 해주세요.
아, 귀여워.
아니 카메라 못 하면서 안 눌렀어.
네가 내 뉴진스다.
귀여운 안 주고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빵초 빵초.
귀여워.
어, 예뻐.
공주인데?
벌써 예쁘네.
오. 오.
이상한 사람들.
아니 엄청 언밸런스한
잘 어울린다. 역시 뭐든 소화는.
어, 괜찮다.
헐, 뭐가 꽂히지? 왜, 왜?
어, 남친이다.
너무 예뻐. 그렇게 하면 꽃 판매하는 사람 같잖아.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봄베리한테, 봄베리한테 이렇게.
냄새 프로포즈.
아.
현아, 여기도.
여기도 주세요. 여기도.
소녀 여기.
고마워. 귀여워.
귀여워.
왕이 될 상인가?
어이구야.
또 있네.
오.
아니, 아니 오신 분은 서른
오.
오.
분인데 어떻게 이렇게 뭐가 많지? 나 이렇게 많이 처음 해봐요.
아직 사십 개 남았지?
패션 대박이다.
지금 대략 한 여섯 개?
아니야, 백 개 정도 남았는데.
어.
가지마.
허리.
또 해줘.
맞아. 허리가.
머리 한번 묶어야 돼.
아.
아니, 귀여워.
밑에, 밑에. 귀여워.
어떡해, 애기 같아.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왕이다. 잘 어울려.
오.
멋지다. 여기도.
추워요.
어?
염려, 염려.
귀여워.
아, 네네. 아.
안 끝났다.
아.
우와. 귀여워.
자, 내 원래 안경 어디 갔지? 아, 네. 어, 다들 새해는 어떻게 보내, 보냈어요?
소회를 잡았어. 생각하면서.
아, 아니, 근데 저는 온, 아, 얘기를 어디서 했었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십이월에서 일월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한 삼월에서 사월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생각, 현생각.
연말 시상식을 안 해서 그런 건가 봐요.
올해는 나와주세요.
네?
올해는 연말 시상식에 나와주세요.
아, 올해, 올해 나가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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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처음 오셨던 분들이 꽤 있다고, 아, 꽤 있다고 아까 계속 들었었는데 그 예전에 처음 왔다고 장난치는 몬베베들 많아가지고 약간 장난인지 진짠지 몰라서 제가 아, 진짜요? 진짜요? 뭐 했었는데, 네. 어. 찐이었어요, 다. 오늘은 좀 장난치는 분들 없었어가지고.
오늘 뭐해?
네, 그랬다고요. 오늘요? 오늘 이따가 사무실 가서, 어, 영상 아이디 촬영 그거 하고, 그리고, 어, 개인 업무? <laughs> 네. 개인 일정? 아, 밥 먹고 왔죠. 네. 저는, 저도 좀 긴장돼가지고 저는 샐러드 먹고 왔어요. 아침에.
점액추 해줘.
점메추?
음.
점메추. 음, 아, 요즘 뭐 딱히, 아, 소화가 잘 안 돼, <laughs> 요즘에. 그래서, 그래서 어제도 그냥, 어제 푸에르자브르타 끝나고 뭔가 뭘 맛있는 거를 먹어야 할까 하다가 그냥 김밥 천국에서 저 돈가스랑 김밥 시켜 먹었는데 오늘 저녁은 뭐 분식 저는 추천하겠습니다.
네.
오, 좋아, 좋아.
네. <laughs> 다행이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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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laughs> 자, 그리고 또 그 아임프롬 새롭게 또 화보 찍었으니까 그리고 또 제가 봤을 때 여기 관계자분들께서 어, 굉장히 어, 팬들이, 팬분들이 좋아하는 걸 잘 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의상이나 이런 것도 다 직접, 어, 선택하셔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컨셉 사진도, 아, 컨셉 사진이 아니죠. 광고 촬영 사진도 재밌는, 좋아할 만한 컨셉 많으니까 많이 많이, 어, 좋아해 주세요. 네. I'm from. 사실 뭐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작년은 참 I'm from 덕분에 따뜻한 한 해가 아니었나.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연초까지 또 팬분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챙겨주셔가지고. 어, 다 없어졌다.
너만 있으면 돼.
오케이. 푸에르자는, 푸에르자 브루타 아까 몇 분 또 이름 틀리셨는데 <laughs> 어때요? 뭐 그 뭔가 재밌나요? 뒤에 공연이 다 되게 재밌다는 평이 많, 많던데 재밌게 다들 봤나요?
네.
어, 다 여기 왔었어요?
네.
아, 그렇겠지.
하.
아, 그러니까 몰입해서, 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 다치게 조심해.
<laughs> 네, 아, 그게 뭐 그게 절대 위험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거든요. 크게 다치는 거 말고 살짝 살짝씩 이렇게 까지는 건 있는데요.
까지지도 마.
까지지 말라고요?
음, <laughs> 아니.
네. 알겠습니다. 까지지 않겠습니다.
네.
네.
손가락은 왜 다쳤어?
아마 그, 그 문 이렇게 처음에 넘어가는 거랑 그리고 이제 테이블 이거 하는, 할 때 하는 것 같은데 한 달 만에 하다 보니까 저도 조금 그 순서가 살짝 헷갈려가지고 네, 살짝 실수한 것 같아요.
음.
다치면 안 돼.
네.
어제 넘어질 뻔 하지 않았어?
어제 어, 살짝 그럴 뻔했는데 뒤에 와이어가 달려있거든요.
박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박스를 못 넘거나 넘어지거나 그러면은 보고 계시다 와이어를 이렇게 당겨주세요.
좋다.
그래서 안전은 사실 뭐 워낙에 또 유명한 공연이어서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 참 흥이 너무 넘치셔가지고 어, 제가 대기실에서 눈을 피하고 다닙니다. 만나면은 뭔가 눈이 항상 이렇게 아! 막 이렇게 인사를 너무 반갑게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화장실도 조심조심 다니고요. 인사할 때만 이렇게, 아, 다 같이 파이팅 할 때만 이렇게 파이팅하고 되게 어, 에너지, 에너지가 정말 대기실에서도 계속 노래 부르고 바닥 치고 흥 이렇게 하고 막 계속 기타 치고 대기실에도 심지어 계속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다 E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 많이 친해진 것 같던데, 이제. 노래도 따라 부르고.
아, 어, 맞아요. <laughs> 좀 친해졌어요.
어제 노래 따라 부르던데.
저도 조금 아마 일월 한 십구일쯤 되면은 저도 많이 흥이 오른 상태이지 않을까.
근데 끝나서
동기화가 되니까 아무래도 와야사비야 이거 하잖아요.
된 것 같은데?
뭐라고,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좋은 의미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운동했어?
아, 오늘 아침에 그냥 살짝 붓기 빼는 정도만. 제가 십이월 달에 정말 열심히, 어, 살크업을 했거든요. 근데 일월부터 열심히 또 이제 관리 아닌 관리를 좀, 어, 하고 있는데, 어, 쉽지 않아요.
안 돼, 일 그램도 사라지지 마.
<laughs> 아, 아, 근데 이제 살보다도 나쁜 것들, 어, 독소 <laughs> 같은 거? 네. 아, 네네. 네, 아,
안 돼!
그게 아니라 포토타임 이제.
아, 오케이.
마지막 포토타임.
아.
저 사진 옆에 서주면 안 돼? 저 사진 옆에 서주면 안 돼, 얼굴?
저 옆에 사진.
식빵 옆에.
응.
아, 식빵을 가져왔어야 돼.
아, 아, 네. 어, 자, 오늘 또 함께 좋은 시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아임프롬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조금 제가, 네, 저도 좀 재미, 신나게, 어, 재밌어서 어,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오늘 즐거웠고요. 그리고 주말 또 잘 보내시고, 아임프롬도 끝까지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올해 또 잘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사랑합니다. 안녕. 지금까지 엑스였, 어, 아, 아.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밥 먹어요. 안녕.
현우 내일 공연 잘해.
아, 네네. 내일도 오시는 분. 오, <laughs> 진짠가? 아.
잘 가, 내일 봐.
현우 안녕.